안녕하세요. 생수배송계 선도부 워터 야이야이야이 워터입니다. 아, 요새 이제 명절이고 연휴고 다들 이제 신나게 뭐 노시느라 정신이 없는데, 예? 사실 연휴가 길죠. 우리 같은 자영업자들은 정말 싫지. 일도 없고 명절 때 뭐 물량 확 줄어들고 일은 해야 되고, 예? 아니 뭐 놀면은 뭐 누가 뭐 돈 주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저는 뭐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뭐 토요일이고 일요일이고 일을 하지만 또 토요일이고 일요일이고 평일이고 일이 없으면 쉽니다. 뭐 보셨다시피 에어컨을 하면서도 시즌 때 그렇게 막 미친 듯이 막 일을 하다가 일이 또 끊기면은 뭐 보름 동안 뭐 쉴 때도 있잖아요. 뭐 생수 배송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일 있으면 하는 거고 없으면은 뭐 쉬는 거고 이러는 거지. 뭐 괜히 누가 뭐 그런 거, 그러니까 내가 배송을 가는데 누가 나한테 아이씨 뭐 일요일인데도 일하세요? 일하세요? 막 이러면은 괜히 막 기분 나빠가지고 막 그런 사람, 그런 기사분들도 있잖아. 근데 그거는 약간 그냥 자격지심이야. 그러니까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냥 뭐, 아, 예, 그러고 말면 되는 거죠. 그 사람이 뭐 나에 대해서 알아? 내 인생을 알아? 모르잖아. 그냥 오지랖이고 어떻게 보면 그냥 거칠애고 인사치레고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유연하게 그냥 대하면 되는 거지. 그걸 가지고선 뭐 그냥 기분 나쁘고 그럴 필요가 없다. 요새 이제 친구분들은 워낙 성격들이 다혈질이라 <laughs> 그런 거에 대해서 또 예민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남들이 다 하는 거를 다 똑같이 하면서 잘 되고 싶은 생각을 갖고 있는 거는 그거는 욕심이에요. 과욕이고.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되겠죠. 남들이 놀 때 나는 일하고, 남들이 쉴 때 나는 일하고 뭐 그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남들이 하지 않을 때 나는 하고 있어야지 남들보다 조금 더 한 발 더 나가겠지. 똑같이 하는데 어떻게 내가 더 한 발 더 나가? 못 나가지. 그러니까 뭐 그런 거에 대한 부분을 매번 말씀드리지만, 자, 아까 또 저희 유튜브에 재미난 댓글을 봤는데 어떤 분이 야, 이거 내가 한 달 쉬고 730 벌어봤는데 이거 진짜 사람이 할 짓이 아니다. 절대 하지마. 이렇게 글을 써놨더라고요. 근데 제가 역으로 한번 묻고 싶어, 그 양반한테. 아니 누가 씨발 한 달 쉬고 한 달만 쉬고 그렇게 일하라고 시켰어? 네가 돈 벌라고 한 거잖아, 네가. 아, 그래서 730 벌었다며. 그러면 잘한 거 아니야? 내가 하나 또 물어보자. 너가 다른 데 가가지고 한 달 동안 하루 쉬고 730만 원 벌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 것 같아? <laughs> 뭐가 있어? 어?
아니 네 능력에 어디 가서 하루만 쉬고 730을 버냐고. 네? 그러니까 그런 말 같지도 않은 논리로, 그러니까 무논리죠. 무논리고 그냥 그렇게 일을 하지도 않은 사람이야. 그냥 악플러 뭐 그냥 그런 거죠. 뭐 관심 있는 그런 뭐 그냥 관종이죠. 근데 내가 이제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한테, 그런 글을 보고 동요하는 사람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정작 진짜 그런 글을 쓰거나 돈을 잘 벌고 돈을 일을 하는 사람들은요, 그런 말 안 해요. 그냥 묵묵히 자기 일만 해. 제 생수 저희 센터에서 일하잖아요. 돈 잘 벌고 일 열심히 하는 사람 중에 저 유튜브 하는 사람 좀 아는 거 있는, 모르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진짜. 그냥 우리 여기 센터에서 이제 얘기를 하니까는 아는 거지, 이런 것 자체가 있는 것조차도 모르는 사람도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일에만 그냥 최선을 다하고 묵묵히 그냥 일을 하는 거야. 그거에 대해서 뭐 어떠한 뭐 그 사람들의 뭐라고 그 사람들을 평가해요. 우리 내가 뭐라고, 그리고 뭐 니들이 뭐라고, 자기들이 뭐라고. 그 사람이 일하는 거 10분의 1? 발끝에 때만큼도 일도 안 해봤으면서. 그러니까 방구석 키보더가 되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알지도 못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저주저주 떠들어봐야 자기 그 위신만 깎이는 거야. 그래서 절대 하면 안 돼요. 제가 명절에 이제 그래도 본가는 다녀왔거든요. 본가 다녀와서 또 느낀 점이 되게 많습니다. 항상 이 아버지를 만나면서 제가 이제 마음이 그러니까 올해처럼 좀 마음이 좀 짠한 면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점점 이제 그러니까 부모님의 모습이 점점 작아 보이고, 저도 이제 나이를 진짜 먹는 것 같다는 느낌을 이제 들고 그런 거 있잖아요. 저도 뭐 막말로 4살만 더 먹으면 50살인데 부모님 눈에는 아직도 제가 철없는 그냥 아들이고 애처럼 보이는 거죠. 어떤 그런 믿음이나 확신을 드리고 싶은데도 내 스스로 내 처지가 그렇게 되지가 않으니까. 그렇다고 내가 열심히 노력을 안 했냐? 그것도 아니야. 씨발 존나 열심히 살거든 진짜. 근데 안 돼. 안 되는 걸 어떻게 하라고 씨 나보고. 어? 그냥 뭐 인생이 뭐 이렇게 그냥 되어 버리는 걸 어떻게. 안 그래? 그러니까 진작에 내가 뭐 진짜 더 정신을 차려서 정말 뭐 그렇게 했으면은 뭐 좀 더 잘 살았을지 몰라도 근데 재미없었겠죠, 제 인생이. 저는 그냥 이렇게 유튜브 얘기를 하면서도 제가 뭐 대본 없이 얘기를 맨날 이렇게 하잖아요. 하면서도 제 경험에 의해서 얘기하는 것들은 많잖아. 근데 저는 제가 논 만큼 또 저에게 많은 경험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걸 토대로 앞으로도 살아갈 것이고 그냥 그렇게 살고 있고, 뭐 또 이게 재밌어요. 그냥 그리고 뭐 내가 내 스스로 그냥 내 관리를 잘 해서 내 나이에 비해 다른 사람보다 건강하고 그러니까 뭐 이런 일도 하고 뭐 그런 거 아닐까요? 뭐 그런 거죠. 제 나이에 지금 일 못하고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뭐 또 체력 안 돼가지고 뭐 이렇게 힘든 생수배송 못하는 사람들도 많다고요. 이거 뭐 젊은 애들도 픽픽 쓰러져 나가 떨어져 가는 일이에요, 사실. 애들이 진짜 젊은 친구들이 이 일을 버티는 거는 딱 하나예요. 뭐냐면은 젊어서 회복력이 좋아서. 진짜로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제가 아쉬운 게 뭐냐면 관리를 안 해요. 지금 20대, 30대 친구들이 일은 열심히 해. 돈도 많이 잘 벌어. 근데 몸 관리, 돈 관리 안 하잖아요? 그러면 제 나이 때만 딱 되면은 그러니까 20년 후, 10년 후 뭐 이렇게 되잖아. 사람이 완전 그냥 개팍상 늙어갖고 할아버지가 됩니다. <laughs> 관리가 안 돼요. 진짜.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개팍상 늙어서 할아버지가 되기 전에 자기 관리를 좀 해라. 돈 버는 것도 좋은데, 그러니까 저는 그랬어요. 그냥 저는 인생이 항상 그랬습니다. 돈도 벌고 제가 하고 싶은 것도 하고 살고 그냥 재밌게 살았어. 제가 만약에 진짜 결혼을 안 하고 그냥 혼자 살았으면 뭐 이렇게 살았는지 저렇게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정말 진짜 자유롭게 살았겠죠. 원래 성격상 뭐 어디 얽매이는 걸 잘 못하니까. 근데 뭐 지금 있는 이제 제 삶에 대해서 뭐 싫다는 건 아니고요. 그냥 재밌게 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살게 이제 살고 있는데, 그러니까 부모님 눈에는 이제 안타까우신 거겠죠. 내가 자식이니까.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데 저렇게 나이 먹고 힘들게 저러고 밤에요 생수 배송하고 있으니 아버지 눈에는 얼마나 내가 짠하게 보이겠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표현하시는 방법이 그냥 사람을 막 진짜 피를 막 거꾸로 솟게 만들 때가 있죠. 정말 그냥 안 해도 되는 말을 하고 막 자존심을 막 그냥 건드리니까 그게 뭐 그냥 재미로 하는 건지 뭐 위로를 하는 건지는 몰라도 어쨌든 간에 아버지가 나한테 그러는 게 대해서 나도 싫을 때가 되게 많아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해를 하죠. 아유 그냥 뭐 짠하고 밉고 막 망감이 많은 것들이 교차하는 거겠죠. 안쓰럽고 뭐. 그냥 그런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잠깐 그때뿐이었는데 그냥 그때 잠깐 그냥 마음 눈물이 살짝 맺힐 정도로 약간 울컥했다가 다시 이제 또 원상복귀 된 거죠. 뭐 그렇다고 뭐 제가 그날 저녁에, 그러니까 어제죠, 어제 뭐 일을 안 한 것도 아니고 저는 뭐 일을 했고 그냥 뭐 별일 없었습니다. 아무 그냥 저한테는 인생에 아무런 변화도 없기 때문에 <laughs> 그냥 그렇게 합니다. 그냥 그렇게 해서 대화가 오갔지만 결국 뭐 변하는 건 없어요. 변하는 거는 그냥 나의 마음가짐. 오히려 이제 뭐라 그럴까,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강철은 두드려 맞아야지 점점 강해지잖아요. 그러니까 맞으면 맞을수록 나는 강해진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냥 그렇게 해야지 내가 더 강해진다. 결국 내가 강해져야지, 내가 강한 남자가 되고 강한 사람이 돼야지 내 가족을 지키고, 내 주변 사람들을 지키고, 남자가 뭐 결국은 결혼해서 사는 이유가 그거밖에 더 있어요? 우리가 지금 사는 이유가 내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 가족을 포함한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사는 거잖아. 근데 이 남자들의 이 헛된 이 과욕과 망상과 이 허풍이나 이런 어떤 허세가 곁들여져 있으면 이제 남자들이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를 너무 과대평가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남자들. 그러니까 이거는 뭐고 이거는 뭐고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되고 뭐가 쪽팔리고 뭐가 어쩌고저쩌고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많아. 내가 생수 배송해갖고 돈 벌잖아요. 그러면은 존나게 배 아파해. 근데 생수 배송을 안 하려고 그래. 아, 난 쪽팔리거든. 택배? 씨발 뭐 어쩌고저쩌고 돈 존나 잘 벌 막 나와. 근데 택배를 안 해. 아, 쪽팔리거든. 아, 나는 이런 거 할 사람이 아니거든. 아, 네가 뭔데? <laughs> 네가 뭔데? <laughs> 어? 네가 뭔데 이런 일을 안 하는데. <laughs> 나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게 신기해. 다 사람이 그냥 걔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요. 나랑은 결이 다른 사람이니까. 그냥 나는 그런 생각을 못 하는데 왜 너는 그런 생각을 할까? 그게 너무 신기하고 답답하고, 그냥 그렇죠. 아, 참 세상에는 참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또 이런 사람도 있구나라는 생각에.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제 이야기를 듣고 좋게 같은 생각을 가진 어떤 같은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저를 좋게 보는 것이고, 저랑 완전히 이제 편향적인 사람들은 그냥 다르게 보는 거죠. 그냥 저 새끼 뭐 미친놈처럼 뭐 그냥 일만 하고 앉아있고 뭐 존나 막 일하는 척 열심히 하는 척 뭐 위선 떨고 뭐 가족을 위해 살고 뭐 정의 뭐 그런 생각을 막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 근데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내가 살고 있는 기본적인 그런 어떤 마음가짐이나 이런 생각들 그냥 그런 거고, 뭐 내가 뭐 열심히 살자 착하게 살자 이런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제 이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그냥 저와의 약속을 제가 스스로 지키기 위한 어떤 수단입니다, 이게. 왜냐면 내가 너무 힘드니까. 나도 힘드니까. 나도 힘든데 나도 사람이고 힘들어요. 근데 내가 뭔가에 하나에 딱 말을 해서 공표를 하고 이야기를 하면 내가 스스로 지키기 싫어도 지킬 수 있는 어떤 그런 원동력이 되잖아요. 그거를 나를 보고 또 어떤 사람은 아, 저 새끼도 저렇게 하니까 나도 한번 해보자라는 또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뭐 반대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어? 아야 씨, 너 같은 새끼는 맨날 이렇게 그렇게 살아라. 난 절대로 안 한다. 어? 또 반대로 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뭐 좌가 있고 우가 있듯이 뭐 생각이 틀리고 성향이 틀리다고 내 가족이 아니고 내 부모가 아니고 뭐 내 친구가 아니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냥 서로 다르다는 거는 인정만 하면 되는 것이고, 뭐 그게 뭐 크게 문제가 될 건 없잖아요. 그렇다고 뭐 안 보고 살 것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뭐 그냥 그래요. 그래서 저는 뭐 이거 하는 거 자체가 그러니까 뭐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 중에 내가 할 수 있는 일 중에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걸 일을 택해서 그냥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생수 배송을 이 1톤 트럭을 끌고 다니면서 할 수 있는 일 중에 생수 배송보다 돈을 더 많이 버는 일이 만약에 생긴다, 내가 알게 된다 그러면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냥 그 일을 할 것 같아요. 왜냐면 나한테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거니까. 돈을 벌어야 내 가족을 먹여 살리고 내 식구들 건사하고 내 주변 사람을 지킬 거 아닙니까? 제가 지켜야 될 사람이 지금 이제 우리 가족 식구들, 우리 큰딸, 작은 딸, 강아지, 거북이 두 마리, 마누라, 저, 여기에 이제 나중에 더 나이 드시는 우리 부모님까지, 거기에 뭐 하나밖에 없는 또 내 여동생도 있고, 시집도 안 간 내 여동생, 어? 어떻게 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나는 내가 스스로 강해져야 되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도 근데 그게 안 돼. 그냥 씨, 어? 그러니까 그래서 맨날 현타가 오는 거예요. 도대체 내가 돈을 벌지 않고 안 버는 것도 아니고 못 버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항상 왜 인생이 그대로일까? 그 바닥에 그대로 그냥 땅바닥에서 그냥 헤엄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게 이제 현타잖아요. 근데 그 현타조차 못 느끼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냥 저도 항상 경계심을 갖고 경각심을 갖고 그렇게 이제 살고 일을 하는 겁니다. 제가 뭐 어떤 뭐 남들한테 저는 뭐 동기부여를 준다거나 남들한테 어떤 뭐 잘 보이거나 제가 뭐 정의로운 척, 뭐 선한 척 그런 거 하고 싶지도 않고 그런 사람도 아니고 그렇게 될 주제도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제가 스스로 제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그냥 다짐을 하는 겁니다. 다짐. 내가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 스스로를 내가 나를 모니터링 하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내가 못 사니까. 내가 능력이 안 돼갖고 그걸 못 해요.
사람마다 다 각자 잘하는 게 있잖아. 제가 진짜 제 나이에 비해 자기 관리 잘하고 뭐 그런 거는 진짜 내 나름대로는 되게 잘하잖아. 근데 자기 관리는 잘하는데 어떤 이런 경제관념이나 뭐 이런 그런 것들 있잖아. 약간 뭐라 그걸 뭐라 그러지? 단어는 생각 안 나는데, 그러니까 배짱이 같이 사는 약간 한량? 그런 DNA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저는 제가 약간 조금만 그거를 늦추면은 그냥 바로 그냥 배짱이가 되는 스타일이에요. 정말 그냥 집시 같은 그런 어떤 <laughs> 그런 게 있어요. 그냥 떠돌이의 어떤 로망? 그러니까 가만 보면 저희 외가 쪽 이제 삼촌이나 뭐 이렇게 외가 분들 보시잖아요. 어른들 보면 산에 많이 사시거든요. 저희가 외가 강원도인데 산에 많이 사세요. 산에 많이 사시고 외할아버지도 산에 사셨고 저도 그런 걸 엄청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어디 막 그냥 돌아다니고 산에 짱 박히고 산에 가고 이런 거에 환장을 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나이 뭐 30대 때는 주말 틈만 나면 산에 가서 놀고 막 놀고 등산 가고 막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어디 가는 걸 좋아해. 막 그러니까 막 그런 거에 막 되게 막 미치는 사람인데 제가 그런 거 다 누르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저 답답해요, 진짜. 그러니까 맨날 이거 앉아가지고 진짜 이거 입에서 여기서 이거 화면 보고 떠드는 것도 제가 그런 거 누르고 사느라고 떠드는 거예요. 안 그러면 진짜 미치는 거야. 그래서 막 별의별 짓 다 하잖아요. 혼자 심심하면은 제가 하고 싶은 걸 다 합니다. 그래서 뭐 그러니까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안 하면은 병나는 스타일이라 그랬잖아요. 가다가 갑자기 막 운동이 하고 싶으면 그냥 운동해. 갑자기 노래가 하고 싶으면 그냥 노래해. 어? 기타 다 들고 다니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냥 운동 기구도 다 들고 다녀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안 하면 병나는 스타일이야. <laughs> 그냥 나는 그게 그냥 몸에 배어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약간 그냥 제 얘기 잠깐만 하자면, 작은 얘기 한 개만 하자면, 저는 고3 때 이제 제가 이제 기타 친다고 막 그렇게 돌아다니고 그럴 때요. 어쿠스틱 이제 그런 통기타의 매력에 완전히 빠져 있었을 때였어요. 그래갖고 저는 고3 때 그냥 대학로에 기타 들고 맨날 마로니에 공원 가고 형들하고 노래 부르고 그랬어요. 그냥 고3 때 나이 속이고.
<laughs> 그 다음은 얘기 안 할게요. <laughs> 재밌게 살았습니다. 아주 그냥. 아유, 진짜 형들하고 <laughs> 같이 막 음악 알려주고 가르쳐주는 형들을 따라다니면서 정말 그러니까 남들이 생각하는 그런 재밌는 로망들 있잖아요. 막 통기타 하나 메고 뭐 전국 일주하고 뭐 이런 거를 생각했던 분들 되게 많잖아. 저는 그런 걸 다 해봤습니다. 그냥 뭐 전국 일주는 아니더라도 기타 하나 달랑 메고선 뭐 해변가 가가지고 기타 가방에 돈 받아가면서 그걸로 뭐 며칠씩 먹고 살기도 해봤고, 뭐 그냥 남들이 생각하는 그런 재밌는 로망, 남자들이 해보고 싶은 것들을 다 해봤습니다. 어렸을 때. 그러니까 그게 인생의 경험은 많이 됐는데 너무 그렇게 살다 보니까 이제, 근데 이제 집사람을 이제 일찍 만났죠. 일찍 만나서, 근데 저희 집사람도 어떻게 보면 그래서 저 때문에 마음고생을 많이 했죠. 그래서 지금 제가 식구들한테 어떻게 보면 더 잘하는 사명감을 갖고 이제 사는 것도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렸을 때 내가 우리 집사람을 많이 힘들게 했구나라는 <laughs> 생각에, 아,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저희 집사람 만난 게 뭐 거의 지금 이제 연차로 따지면 25년 정도 됐으니까, 25년을 내가 한 20년, 그러니까 5년 정도는 지금 잘하고 살고 있는 거니까, 20년 동안 내가 우리 와이프를 힘들게 했으니까 <laughs> 앞으로 살아가는 40년 동안은 우리 와이프한테 최선을 다해서 진짜 살겠다. 어떤 그런 마음을 또 갖고 있는 거죠. 거기에 이제 플러스 이제 애들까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더 마음이 그렇게 이제 굳건해지고 뭐 다짐이 되는 거고 뭐 그런 거죠. 뭐 인생 별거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살면 돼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하지 말아라. 오늘의 교훈입니다. 알겠습니까? 아, 알았으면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저도 오늘 열심히 상차하러 가겠습니다. 영상은 사실 매일 찍는데 내가 말이 요새 어제는 사실 좀 너무 울컥해가지고 막 너무 좀 슬픈 영상을 막 찍었어. 그래갖고 올리기 싫더라고요. 그냥 짠했어요. 사실 어제도 아버지 때문에 약간 좀 마음이 좀 안 좋더라고요. 그냥 죄송한 마음이 한 70이었고 조금 미운 마음이 30이었기 때문에 어떤 그런 게 좀 컸습니다. 근데 오늘은 바로 그냥 긍정의 마인드 아니겠습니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합니다.